종말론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 시대가 종말에 가까웠다, 종말이 지금 주님의 재림이 가까워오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많은 분들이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 시기적으로도 종말론의 주제는 굉장히 중요한 주제가 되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종말론의 이번에는 개인적 종말론 아까 했는데요. 3번으로 갈게요. 3번의 중간 상태입니다. 자, 해볼까요? 중간 상태.
중간 상태.
자, 뭐와 뭐의 중간 상태냐? 죽음과 생물학적 죽음이죠. 육체적인 죽음, 그 다음에 부활 사이의 중간 상태입니다. 죽음과 부활의 사이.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 우리를 이제 부르십니다. 그만 수고했다. 들어오너라. 밖에 나가 놀던 우리 아이들을 얘야 이제 집에 들어와야지, 밥 먹어야지, 그렇게 해서 집에 들어오게 하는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를 광야로 보냈지만 이제 광야에서 너의 이제 훈련이 다 끝났다. 이제 때가 되었으니 들어오너라 하면은 가는 겁니다. 갈 때 제가 말씀드렸죠? 갈 때 잠결에 주님 만나도록 해주십시오. 기도하세요. 기도하시면 그렇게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결에 주님 만나도록 그렇게 해주시고, 물론 이제 내가 죽은 이후에 그 이후의 절차에 대해서 조금 준비를 우리가 또 잘 해놓는 것도 필요하죠. 자, 그래서 어쨌든 이 죽음 이후에 우리가 어디로 가느냐, 그리고 부활하기 전까지 어디에서 머무느냐 이 말이에요. 그렇죠? 첫 번째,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 신자들은 어디로 갈까? 신자들은 어디로 갈까요? 신자들은 낙원으로 갑니다. 그렇죠? 그럼 이 낙원은 뭐냐? 이 낙원은. 자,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 죽으면은 천당 간다, 천국 간다 그러잖아요. 천당, 천국 할 때 천국이다 하는 말, 천당이라는 말은 약간 불교 용어입니다. 불교 용어. 천당 할 때 이 당자는 불교적인 용어예요. 아니면 뭐 기독교에서도 카톨릭이 많이 쓰는 용어예요. 천당이란 용어는. 우리는 이제 천국이란 단어를 쓰는데, 천국이라는 게 하늘나라 혹은 하나님의 나라 다 같은 말인데, 천국도 두 개로 나눠야 되는 거예요. 자, 해봅시다. 낙원 천국.
낙원 천국.
두 번째는 신천신지입니다. 해봅시다. 신천신지. 신천신지가 뭡니까? 새하늘과 새 땅. 자, 그러면 낙원 천국하고 신천신지는 다릅니다. 다른 곳이에요. 이걸 같이 보시면 안 돼요. 낙원 천국과 신천신지가 공통점이 있어요. 공통점. 새하늘과 새 땅이나 낙원 천국이나 공통점은 뭐냐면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우리가 조금 더 쉽게 해서 예수님이 계신다. 예수님의 임재, 예수님 현존. 둘 다 예수님이 현존하는 세계예요.
그거는 똑같아요. 낙원 천국으로 가도 예수님이 현존하시고 새하늘과 새 땅에 우리가 들어가도 예수님이 현존하시는데 낙원 천국과 신천신지가 다른 건 뭐냐면 낙원 천국은 임시 상태야. 임시. 임시예요. 임시라는 것은 본 게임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본 게임은 새하늘과 새 땅이에요. 천국의 본 게임. 낙원 천국은 임시, 오픈 게임이야. 오픈 게임. 그거 이해되시죠? 운동할 때도 워밍업 하잖아. 워밍업. 워밍업을 하고 나서 그 다음 본 운동에 들어가잖아요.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낙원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은 워밍업을 하는 거예요. 워밍업. 믿는 사람이 낙원 천국으로 들어가는 것은 워밍업 하는 거다. 워밍업. 천국에 워밍업 하러 가는 거예요. 본 게임이 아니라 그랬어요. 그래도 예수님이 현존한다는 건 똑같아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나 그 다음 중요한 게 뭐냐면 낙원 천국은 우리가 영혼만 갑니다. 자, 해봅시다. 영혼만 간다.
영혼만
몸으로는 못 가요. 이 낙원은. 몸으로는 못 가게 돼 있어요. 자, 영혼만 들어가고 새하늘과 새 땅은 영육이 다 가죠? 그러니까 부활체로 가는 거예요. 부활한 영육이 다 가는 거예요. 다르죠? 예수님이 현존한다는 건 똑같아요. 낙원에도 예수님이 현존하시고 새하늘과 새 땅에도 예수님이 현존하시지만 우리의 상태가 다른 거예요. 우리가 영혼만으로 가는 곳이 낙원이에요. 부활하여 부활한 육체를 가지고 영육이 함께 가는 곳이 신천신지예요. 새하늘과 새 땅이에요. 그럼 낙원이 영혼만 가니까 낙원이라는 것은 그런 물질 세계가 아닌가? 그냥 영적인 세계인가? 낙원은 영적인 세계로 보는 게 더 맞다고 봅니다. 낙원은 물질 세계가 아직은 아니다. 낙원이라는 것은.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낙원을 그럼 우리가 어떻게 좀 이해할까? 낙원은 현재 우리가 경험하는 3차원의 이 세계. 지금 3차원이잖아요. 3차원의 이 세계가 이제 여기서 4차원으로 올라가고 몇 차원으로 차원적인 이 우리가 thinking을 할 때 이 낙원이라는 것은 상당히 높은 차원의 세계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고차원의 세계예요. 고차원의 세계지만 이 세계가 신천신지하고 다른 거는 신천신지는 단순한 고차원이 아니고 신천신지는 어떤 상황입니까? 이 피조물이 피조물의 영화예요, 영화. 그러니까 낙원은 아직 영화는 아닙니다. 낙원은 아직 영화된 건 아니에요. 그러나 신천신지는 피조물의 영화, 온 우주와 만물이 영화라는 것은 영광스럽게 변하는 것, 그리고 글로리, 영광스럽게 변하고 영원한 존재로 변하는 것.
그러니까 이 우주 만물도 우리가 이제 부활할 때, 우리가 부활하고 새로운 신천신지가 임하면 우리 몸도 glorious한 몸이 되고 이 몸이 영원을 입어요. 영원의 옷을 입어버려요. 그러니까 영원한 존재가 돼버리는 거예요. 영원한 존재고 또 영광스러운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걸 한번 보여줬죠, 주님이. 어디서 보여줬습니까? 변화산상에서. 변화산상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변화되는데 보니까 사람들이 놀랬잖아요. 모세와 엘리야가 옆에 와 있는데 예수님이 변화된 모습을 보니까 너무너무 놀랬고 너무너무 좋아 보인 거야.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 그랬어요? 여기 집 3개 지읍시다. 초막. 초막 3개 짓고 그냥 여기서 사시죠. 베드로가 너무너무 좋으니까 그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거는 부활할 때 신천신지, 피조물의 영화. 놀라운 얘기죠. 지금 우주 만물, 이 피조물이 지금 죄의 저주 아래 있다 그러죠. 죄의 저주 아래 있는데도 불구하고 피조 만물이 아름답습니까? 아름답지 않습니까? 아름답죠. 특별히 아름다운 걸로 하면 이제 우리가 막 하늘에, 제가 이 세상이 다 아름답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느꼈던 게 스팀보트 스프링에 박혜란 목사님, 박 목사님이 저희들을 초청을 해갖고 그분들이 갖고 계시는 산장을 가서 산장에 가가지고 스팀보트에 가서 밤에 한번 이렇게 하늘을 쳐다봤는데 하늘이 우리가 보통 경험하는 하늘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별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저주가 지금 드려져 있잖아요. 피조물이 다 신음하고 있고 고통 중에 있고 허무한데 굴복하고 있다 그랬는데 그래도 이렇게 아름다운데 이게 영광스럽게 되고 영원한 물질로 그렇게 변화되면은 온 우주가 그게 바로 천국의 완성이다. 이게 새하늘과 새 땅, 신천신지. 그렇죠? 그래서 신자는 부활 이후에 신천신지로 가잖아요. 부활 전에, 죽고 나서 부활 전에 우리는 낙원에 들어가서 임시로 있는데, 영혼만 들어가 있는데 예수님이 현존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낙원도 어떤 곳인가? 낙원도 지고의 행복을 누리는 거예요. 극락의 상태예요. 그러니까 즐거움은 극락의 상태, 지극한 지복의 상태로 합시다. 우리 기독교적인 용어로 지복의 상태. 낙원도 마찬가지예요. 내적으로 누리는 행복은 똑같아. 내적으로 누리는 행복은 똑같아요. 낙원으로 가도 지복의 상태야. 지극히 행복한 상태. 새하늘과 새 땅에 가도 지극히 행복해. 똑같아. 왜? 예수님과 함께 하니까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하니까 지극히 행복한 상태는 똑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원의 상태는 임시 상태라. 중간 상태.
자, 요거 좀 이해되셨죠? 그래서 바울이 3층 천에 올라갔다 그랬죠. 3층 천. 이 3층 천을 우리가 낙원으로, 일반적으로 낙원으로 보는 겁니다. 바울이 올라갔던 그 3층 천. 그러니까 환상으로 보잖아요. 환상. 환상 속에서 영혼이 올라가잖아요. 영혼이. 그걸 이제 우리가 입신한다 이런 얘기도 하는데, 입신이라는 표현도 기독교적인 표현은 아니죠. 입신한다는 표현도 약간 무속적인 표현인데, 어쨌든 바울이 스스로가 그래서 몸 밖에서 일어났는지 몸 안에서 일어났는지 알 수 없지만 자기가 영혼으로 3층 천에 올라가서 그 낙원을 그가 경험했다. 살아있는 상태에서. 죽은 사람이 보통 가는 곳이 낙원인데 바울은 살아있는 상태에서 낙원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죽음에서 부활 사이 여기는 우리가 낙원, 여기 낙원 상태고요. 부활한 이후에 신천신지. 신천신지는 부활 이후. 천년왕국은 또 다른 얘기를 우리가 해야 되겠죠. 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재림하니까 우리가 부활하죠. 부활해서 신천신지로 가기 전에 여기서 지상에서 우리가 지상천국이 하나 세워지지. 지상천국. 지상천국 요게 천년왕국이에요. 맞죠? 지상천국은 중간 상태라고는 하지 않죠. 죽음 이후에 중간 상태라고는 하지 않는 거야. 천년왕국. 천년왕국도 결국은 부활 후잖아. 맞죠? 부활 후에 지상천국이에요. 그때도 부활체로 천년왕국에 우리가 있는데 이때는 이 세계가 아직은 영화가 안 된 거죠. 회복은 됐지만, 그러니까 영화라는 것은 영원한 존재로 바뀌어야 되거든. 근데 아직은 천년왕국은 요거는 시공간이야. 시공간의 세계. 그래서 우리가 중간 상태라는 말은 우리는 낙원에만 쓰는 거예요. 아시겠죠? 왜냐하면 부활 이전에 얘기하는 거니까. 천년왕국은 부활 후의 얘기거든. 그러니까 요거는 중간 상태로 보지 않는다. 천년왕국이라고 따로 주제로 우리가 만들어서 다루게 되죠, 나중에. 어쨌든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부활하기 전까지는 낙원에 들어가서 지복의 상태를 누리고 예수님과 더불어 거기서 함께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복의 상태는 똑같아요. 말씀드렸죠? 예수님과 함께 거하는 것이 지복의, 천국의 최고의 상태니까. 거기서 그러면 낙원에서 우리가 뭐 하겠어? 낙원에서? 낙원에서도 똑같죠. 하나님을 주님과 예배하고 교제하고 동행하고 낙원에서 그렇게 또 우리 형제 자매들과 함께 영혼으로 함께 누리면서 살아가지만 그 상태에서 우리는 뭘 기다리는가? 부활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낙원에서는 부활을 기다리죠? 부활을 기다려요. 자, 그 다음에 불신자입니다. 불신자는 어디로 가는가?
불신자 어디로 갈까요? 불신자가 가는 곳을 우리가 하데스, 하데스, 음부라 그러죠. 하데스, 음부, 어두운 곳이다 이 말이야. 하데스, 음부, 어두운 곳. 여기도 지옥의 오픈 게임이에요. 지옥의 워밍업이야. 영원한 지옥, 불못의 오픈 게임. 그러니까 천국과 지옥 그럴 때 이 지옥도 두 단계가 있는 거예요. 지옥도 하데스 지옥이 있고, 그다음에 불못 지옥이 있는 거예요. 불못이 최종 지옥입니다. 그렇죠? 자, 이 하데스, 음부라는 곳은 여기도 어두운 곳이고, 여기서 심판이 있고 어둡고 저주의 상태예요. 근데 불못 지옥은 부활 후에 영육으로 가는 거고, 음부 하데스 지옥은 영혼만 가는 거예요. 그래도 지복의 상태의 반대말은 지화의 상태. 지화. 지화라는 게 뭐야? 지극한 재앙의 상태다. 지화의 상태. 그래서 여기 가면 안 되겠죠? 여기 가면 안 됩니다. 여기 안 가기 위해서라도 예수님 믿어야 되고, 당연히 최소한의 이유죠. 여기 안 가기 위해서 예수님 믿어야 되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과 주님과 하나 되기 위해서 예수님 믿는 건데, 이 심판이 아직은 최종 심판은 아니죠. 그러니까 요 심판이라는 말은 정죄의 상태로 보는 게 더 낫겠죠. condemnation입니다. 영어로는. 정죄의 결과로 가는 거죠. 가는데 최종 지옥이 아니다. 아직은. 최종 지옥은 여기니까. 최종으로 가는 곳이 부활 후에 영육으로 가야 돼. 여기가 최종 지옥. 이게 불못. 영원한 불못. 이 음부 하데스 지옥은 낙원의 반대말이 하데스. 그 다음에 신천신지의 반대말이 불못이라. 두 가지 개념. 하데스에 갔다는 거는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거예요. 불신자들, 예수님 믿지 않는 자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기회가 있는데 한번 죽어버리면은 기회가 없다는 말이 그 말이죠. 예수 안 믿고 죽으면은 하데스로 가니까 일로 가버리면은 자동으로 일로 가면 이제 나중에 부활은 하잖아요. 부활을 나중에 하면 최종적으로 가는 곳은 불못으로 가는데, 그러니까 여기는 비유적으로 그런 얘기 제가 합니다. 지옥, 영원한 불못의 응접실이다. 그런 얘기를 해요. 응접실. 일단 기본적인 여러분 이해는 되셨습니까? 요게 지금 중간 상태라는 부분, 이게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설명을 드리고 나니까 조금 더 이해가 되실 것이고, 자, 여기서 이제 카톨릭의 주장을 들어봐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왜 로마 카톨릭 얘기를 우리가 할 수밖에 없냐 하면은 항상 참 안타깝게도 성경과 빗나가는 소리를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그걸 안 다룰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세요. 카톨릭의 세계 인구가 13억이에요. 13억. 13억이 카톨릭이고 복음주의는 6억밖에 안 돼요.
복음주의 기독교가 6억이야, 6억. 가톨릭이 13억이면 배로 많은 거예요. 영어로 Christianity라고 단어를 쓸 때 거기다가 많은 사람들은 가톨릭을 다 넣거든요. 그래서 뭐 가톨릭, 기독교가 뭐 세계 최대 종교다. 그거는 일반 종교학에서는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that's okay. 근데 우리가 만약에 복음주의 신학을 하면서 Christianity를 가톨릭을 넣어갖고 얘기하기 시작하면 이제 골치 아파지는 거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현재 세계 인구가 현재 몇 명이에요? 70몇 억으로 봐도 복음주의 기독교가 6억이란 얘기는 10분의 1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물론 가톨릭 안에도 지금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가톨릭 안에도 여전히 진정으로 예수 믿지만 가톨릭이라는 전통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걸 떠나기가 힘드니까 거기 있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또 사명을 가지고 거기 들어가 있는 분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톨릭 신자라고 다 구원 못 받는다, 그렇게 저는 얘기하지 않아요. 일부 분명히 구원받을 사람이 있다. 그러나 이제 극소수지 그렇게 많은 숫자는 아니에요. 가톨릭 안에서 구원받는 사람이. 근데 어쨌든 가톨릭 지금 안에 있는데 이 로마 가톨릭의 주장은 뭐냐 하면은 여기는 하데스도 아니고 낙원도 아니야. 따라해보세요. 연옥. 예, 연옥이라는 제3의 장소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성경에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없는 얘기를 있다고 해놓는 거야. 연옥이라는 말이 이제 영어로는 purgatory입니다. Purgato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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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rgatory인데 이 purgatory라는 말이 단어가 어디서 나왔냐면은 purge에서 나왔어. 단어가 purge. Purge라는 단어가 쉽게 말하면 청소한다 이 말이야. 청소한다. purge 한다는 말이 청소, 정치적으로는 숙청한다는 말이 purge예요. 그러면 이게 청소한다는 말인데 이 purge라는 말에서 purgatory가 나온 거야. 그럼 이게 기본 의미가 뭐냐? 청소하는 거예요. 뭘 청소해? 아직 불결하니까. 아직 불결하니까 불결한 영혼을 청소. 가서 클리닝 혹은 클렌징 하는 거예요. 청소하는 거예요. 화장을 클렌징 하듯이 불결한 거를 클렌징 하는 곳이다. 이게 사람들한테는 어필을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내가 더럽다고 느끼거든. 당신 아직 더러워. 더러워, 안 더러워? 더러운데요. 그러니까 이게 먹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복음주의는 뭐야? 저야 더럽죠. 그런데 예수님이 덮어주셨어요. 우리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죠? 저요? 아유, 저 정말 더러운 인간이죠. 그런데 너는 어떻게 천국 가는 거야? 아, 주님의 보혈이 덮으셨잖아요. 우리 이렇게 가는 건데, 카톨릭에 가면은 그 얘기를 안 하거든.
당신 더럽지? 아유, 더럽죠. 그러니까 더 청소해야 돼. 어디로 갈까? 연옥으로 가는 거예요. 연옥. 연옥으로 가서 청소를 하는데 이 연자가 우리는 또 한자로는 또 굉장히 재밌게 번역을, 이 연자가 한자로는 훈련할 연자로 또 번역을 해놨네. 훈련한 옥이야. 만약에 제대로 번역을 하려면은 청결옥이 되든지 결옥이 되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걸 또 연옥으로 해서 트레이닝한다 이런 표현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뭐 의미는 같은 거야. 그러니까 가서 더 훈련 좀 받아 이거거든요. 야, 더 훈련 좀 받아야 되겠지? 그런 거야. 하여튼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씻으니까 우리는 너무너무 그냥 완전히 씻어버리잖아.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 죄를 덮어버리면은 그냥 영단번에 once and for all 다 씻어버리는데 흰 눈과 같이 희리라, 양털과 같이 희리라. 이건 뭐야? 이거는 얼마나 걸릴지 몰라. 연옥 가가지고 100년이 걸릴지 1000년이 걸릴지 이게 뭐 얼마나 걸려야 내가 좀 청소가 될지. 자, 그래서 카톨릭에서는 예수님 믿고 바로 낙원이라는 것도 없는 건 아니야. 여기도 있어. 있는데 낙원으로 가는 사람, 카톨릭의 그 교리로 보면은 낙원으로 가는 사람은 진짜 극소수야. 자기들이 성인이라고 부르는 사람들, 뭐 마더 테레사라든가 이런 정도는 낙원으로 갔을 것이다라고 추측하고 있는 거지. 그리고 대부분은 다 어디로 가? 카톨릭에 와서 영세 받아도 다 연옥으로 간다고 가르쳐요. 그래서 교황도 연옥으로 간다. 그렇게 가르쳐요. 카톨릭에서. 교황도 연옥 가는데 뭐 일반 성도는 어디 가겠어요? 자기들 교리에서 볼 때는. 이미 연옥 가 있는 사람들을 낙원으로 보내기 위해서 내가 여기서 공로를 쌓고 기도하고 헌금하고 면죄부를 사면은 면죄부를 사는 돈이 깡통에 땡 떨어지는 순간에 연옥의 영혼이 올라간다는 거 아니야. 낙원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다 조금 미안한 얘기지만 사기를 친 거죠. 그래서 연옥이라는 장소가 있는데 이곳은 로마 가톨릭에 말하는 이 연옥은 우리는 받아들이지 않는다. 왜? 갈 필요가 없어. 여기 왜 가는데? 여기 가면 안 돼요. 있는 장소도 아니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뭐야? 너 더럽지? 예, 전 더러운 사람이에요. 죄인이에요. 죄인의 괴수예요. 그럼 뭐 어떻게 낙원에 가야 돼? 어떻게 천국 가야 돼? 예수님의 피가, 예수님의 보혈이 내 죄를 다 씻으셨잖아요. 주 예수를 믿을 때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어버려서 깨끗해졌어요. 우리는 깨끗한 거야. 깨끗해졌고 깨끗해진 것을 넘어서서 우리를 어떻게 해서 칭의, 예수님만큼 의로운 자라. 예수님만큼 의로운 자라고 하나님이 선언을 해버렸어. 선언해버렸어. 너는 의로운 자야. 너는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큼 의로운 자가 되었어. 거룩한 자가 되었어. 그렇게 하나님이 선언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복음이지.
자, 그 다음 하나만 더 마무리 한번 해보세요. 영혼수면설. 영혼수면설은 낙원이고 뭐고 다 없다는 거예요. 낙원이고 하데스고 뭐고 없다. 죽으면 잠잔다. 죽으면 영혼이 잠든다. 죽는 순간 영혼이 잠든다. 몸은 썩지만 영혼은 잠잔다는 거예요. 잠잔다. 영혼수면설을 주장하는 파가 여호와의 증인. 영혼수면설이, 그러니까 다 이단들이 일로 다 많이 가죠. 여호와의 증인들이 영혼수면설이고, 안식교가 영혼수면설이야. 안식교. 그 다음에 그 외에 재세례파 있었죠? 종교개혁 때 재세례파의 일부가 또 이 영혼수면설을 받아들였어요. 영혼수면설은 이제 좀 미안한 얘기지만 무식한 주장이죠. 왜냐하면은 예수님이 죽은 자 보고 잔다 그랬거든요. 죽은 사람들 보고 잔다 그러니까 영혼이 진짜 자는가? 그 예수님이 하신 얘기는 죽었지만은 이 애가 사실은 살아있는 거거든. 육신적으로 죽었지만 쉬고 있는 거지. 쉬고 있는 거. 그러니까 쉬고 있다라고 표현한 건데 그걸 그냥 영혼이 잠잔다 이래버리면, 영혼이 잠잘 것 같으면 예수님이 야, 강도 보고 너 오늘 죽으면 영혼이 잠잘 거니까 그냥 걱정하지 마. 그렇게 얘기하셔야지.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나와 함께 낙원에 있다는 얘기가 나와 함께 같이 교제할 거야. 너 같이 얼굴 볼 거야. 십자가의 강도한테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이 영혼 수면설이 말도 안 되는데 이걸 또 받아들여요. 엉터리 없는 이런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거예요. 뭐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